자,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패자전입니다. 이은유 선수 대 황재성 선수. 여기서 지는 선수는 홍게임 내 첫 탈락자가 되는 거예요. 쪽팔린 줄 알아야 됩니다. 과연 이번에 패자전에서 과연 올라갈 선수는 누구고 떨어질 선수는 누군지 관중의 함성 소리와 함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지금 보이시는 진영 3시에 위치한 이은유 선수의 진영입니다. 하얀 색깔 저그. 그리고 위치한 진영 9시에 위치한 갈색깔 저그 황재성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일단은 어떤 선수가 경기를 이기게 되면서 권영근 선수와 붙었지. 권영근 선수 근데 만만치는 않거든요. 이 선수 견제 하나는 끝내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그들의 입장에서는 똥줄이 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자, 일단 양 선수들 서로 overlord 보내주면서 2인용 맵이기 때문에 다른 저그전에 있어서는 조금 경기하기가 편할 겁니다. 양 선수 모두 다 overlord 찍어주고 있고요. 자, 맵은 단장의 능선입니다. 양 선수 모두 다 드론 찍어주는데 일단 조금 더 기분 좋은 쪽은 이은유 선수입니다. 왜냐하면 이쪽 미네랄과 이쪽 아래쪽 미네랄은 튕기기가 되거든요. 부스터가 달립니다. 드론이 부스터가 달리기 때문에 조금 더 출발이 좋고요. 자, 일단 12풀을 선택하는 이은유 선수고 12 앞마당을 선택하는 쪽은 황재성 선수입니다. 자, 12 앞마당. 그러면서 가스까지 올라가고 있는 이은유 선수고요. 자, 일단 빌드를 조금 앞서 출발하는 황재성이지만 이은유도 2인용 맵이기 때문에 먼저 서로 보고하기 때문에 이은유 선수는 뭐 테크 트리적인 부분에서 먼저 앞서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앞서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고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원서치기 때문이죠. 그런 이유는.
자, 일단 12 앞마당 대 12 풀. 자, 그리고 여기 저글링 일단 한 마리 먼저 찍고요. 추가적으로 12 앞이면 드론을 찍을 것이고 12 풀인 뭐 9발이면 저글링을 찍을 것인데, 자, 확인했죠. 확인했으니까 추가적으로 두 마리 드론입니다. 두 마리 드론이고요. 황재성은 이쪽 확인했으니까 12 풀인 거 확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드론 하나 더 눌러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네, 저 드론 눌러주고 있지는 않네요. 자, 일단 two zergling 나와주면서 발업 찍어주는 이은유고요. 자, 단판으로 이게 승자와 패자가 나뉘기 때문에 자, 한 명은 떨어집니다. 조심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양 선수 모두 다. 자, 일단 추가적으로 드론 저글링 계속 생산해내는 이은유. 자, 이은유 저글링 먼저 가는데요. 추가적으로 이제 황재성도 저글링이 나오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수비 가능하고요. 입구 쪽에 저글링 배치해두면서 못 들어오게끔 심시티 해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은유 근데 저글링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오면서 압박해주겠다는 의미. 자, 근데 뭐 추가적으로 저글링보다는 이제 드론 찍어주면서 sunken 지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압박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이은유. 자, 황재성은 추가적으로 드론 한 마리 찍어버렸고요. 자, 테크 트리 자체에서는 양 선수 모두 다 비슷하기 때문에 발업이 먼저 됐거든요. 자, 이은유가 발업이 먼저 됐기 때문에 한번 먼저 계속 두드립니다, 문을. 자, 그리고 빈틈이 생기면 저글링 한 마리 본진으로 급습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황재성도. 자, 추가적으로 저글링 계속 찍어주는데요. 자, 황재성은 이제, 황재성도 근데 저글링을 계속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발업도 됐어요. 이거 그냥 이제 황재성이 한번 나가볼 만도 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은유 일단 저글링 한 마리 잡히고요. 자, spire 양 선수 모두 다 동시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추가적으로 이은유 선수는 드론을 찍어줬거든요. 드론을 찍었다라는 거는 이거 황재성이 만약에 all 저글링을 찍게 되면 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추가적으로 저글링 한 마리 또 급습하면서 자, 이렇게 계속 두드려줍니다. 야, 근데 황재성 저글링 움직임 좋습니다. 양 선수 모두 다 좋고요, 지금. 근데 이은유 선수 저글링이 약간 다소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 막을 수 있을지. 야, 저글링으로 시간 벌어주면서 너 오지 마라, 난 시간 번다. 야, 저글링 잘 빠져나갔어요.
자, 야, 이은유 이렇게 갉아먹히게 되면 황재성 입장에서는 12한마당을 한 이점이 사라지게 되죠. 가스 보유량은 이은유가 조금 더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가스를 먼저 채취했기 때문에. 자, 앞마당 가스도 이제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지어줍니다. 야, 근데 여기서 드론 잡히면 안 되는데요. 아, 자, 근데 저글링을 또 잃었어요. 자, 이거는 그냥 저글링 한 마리 무시하고 한 마리만 따라붙고 가야 됩니다. 가야 돼요. 그쵸? 가야죠. 자, 근데 또 두 마리 돌립니다. 이은유 병력 돌리면서 이제 뮤탈리스크가 나왔어. 야, 황재성 overlord 못 뺐기 때문에 이거 잡히는데요. 이런 게 크나큰 실수입니다. 진짜. 이거 저글링 가도 못 밀어요. 이제 뮤탈이 나왔기 때문에 못 밀어요. 잘하는데요, 저저전도. 자, 추가적인 저글링 돌리는 거는 뮤탈리스크로 막아내는 황재성. 자, 이거 저글링 살려야죠. 이거 저글링 살려야죠. 이거 저글링. 자, 저글링 많이 끊었습니다. 이은유는 이제 뮤탈리스크 계속 충원해내면서, 이제 양 선수 간의 뮤탈 싸움이 될 것. 일단은 드론이 조금 더 많은 쪽은 황재성 선수인 것 같습니다. 황재성 선수가, 자, 근데, 자, 이은유 선수 왜 가스 두 마리로 깨죠? 가스를 조금 조절하면서 힘을 주겠다라는 건가요? 뮤탈리스크에? 이거는 먼저 가는 쪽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앞마당을 노리고 뮤탈리스크 이득을 취하겠다, 이런 생각 자체는 좋지만 지금 저글링 숫자는 황재성이 더 많은 걸로 제가 보기엔 파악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쪽 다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저글링 한 마리로 오는 거 봤고요. 자, 그쵸? 이거 막히죠. 자, 양쪽 다 실패. 이윤유는 추가적으로 scourge를 많이 찍어버렸는데, 자, 리스크 숫자, 자, 이렇게 막 가게 되면 안 돼요. 이거 뭐 하나요? 자, 황재성, 자, 이윤유는, 야, 양 선수 모두 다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제 뮤탈리스크가 조금 더 황재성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뮤탈리스크 굉장히 좀 양이 뭔가 좀 적어 보인다 해야 될까요? 흰색이라 그런지 갈색 뮤탈리스크가 훨씬 더 많아 보이고 추가 됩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뮤탈리스크, 자, 스커지 6마리가량 있고요. 반면에 뮤탈리스크랑 스커지가 빠르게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본진 털립니다. 이거 본진 털려요. 본진 털려요. 본진 털려요. 근데 자, 진영은 황재성 진영이기 때문에, 자, 이거 꼬리 잡아요. 꼬리 잡아야 돼요. 꼬리 잡아야 되는데 양 선수 모두, 조금 이윤유가 더 좋았던 스커지가 많이 남아있, 양 선수 똑같아요. 컨싸움. 근데 황재성 컨 개컨이에요. 개컨이에요. 개컨인데, 승자는, 와! 개컨 이겼어요. 개컨 이겼습니다. 막상. 야! 황재성 이겼어요. <laughs> 황재성이 이겼어요. 이은유 좆됐습니다, 지금. 이은유 좆됐어요. 야, 뭔가 이제 수비해야 되는데 병력이 없어요. 와, 황재성 뮤탈리스크 많은데요. 이거 그냥 한번 모아가지고 가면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은유가 광탈을 한다. 이은유도 약간 우스워 보였는데 광탈하는 거는 약간 저랑 평행이론을 약간 걸은 것 같은 것 같은데요. 자, 이은유 이거 황재성 이제 마무리 타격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데 막을 수가 없습니다. 뮤탈리스크 숫자 부족해요. 이은유 6컨! 6컨 다 막혀요! 컨하는 것 같지만 다 막혔어요. 이거는 반전이 있었습니다. 컨트롤을 잘하는 것 같았지만 다 막혔습니다. 이은유. 보세요. 자, 본진은 미국 뮤탈리스크 빠르게 해줘야죠. 자, 이제 역으로 들어갑니다. 역으로. 지금 sunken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본진, 뮤탈은 본진으로 습격해야죠.
자, 이은유, 개컨. 야! 근데 두 마리 죽었어요. 아니, 근데 황재성 뭐 하나요? 왜 이렇게 세기를 못 박죠, 황재성은? 아니, 뭔가 흔들어야 되는데 흔들지를 못해요, 이 선수. 아니, 우리 쥐가 뮤탈을 백업을 하면 어떡합니까, 이거는. 이은유한테 기회를 주는 건데요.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자, 이러면 하죠. 황재성 왜 이래요? 황재성 뭔가 좀 아쉽습니다. 황재성 이거 갈피를 못 찾고 있는데요, 지금. 자, 일단 이은유가 한번 옵니다. 이은유 성격 급합니다. 먼저 그렇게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먼저 들어갈 필요 없는데, 야, 굳이 먼저 들어가겠다는 생각. 자, 근데 추가적으로 저글링까지 이번에 같이 보내는 이은유. 이거는 저글링으로 시야 확보해놓은 다음에 뮤탈리스크가 때리게 되면 스커지로 뮤탈 점사 강제 어택하고 뮤탈리스크 들어가겠다는 생각. 자, 이은유. 자, 때리면 뒤로 옵니다. 이제 스커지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지금 격추갑니다. 격추인데요. 개컨인 황재성이 어떻게 개컨인 황재성이! 아! 어? 어? 막았어요, 또. 자, 이 뭐, 서로 게임 안 끝내겠다라는 것 같은데요. 자, 본진 미네랄 다 파가고 있는데, 아, 근데 드론이 양 선수 다 없어요. 거렁뱅입니다. 거렁뱅이에요. 야, 진짜 치열합니다. 서로 지금 지면 탈락이기 때문에 똥줄 타면서 게임할 수밖에 없어요. 자, 야, 아, 황재성. 자, 이제 마무리입니다. 마무리. 이은유, 마무리 지어서 결판 지어야 돼요. 황재성 개컨입니다! 와, 다 막혔어요. 다 막혔어요. 야, 이거는 깔끔하게 막혔기 때문에 이은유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은유가 기회를 한번 더 얻었습니다. 이거는 신이 주신 기회예요. 권영근에게 복수하라는 신이 주신 기회입니다. 야, 또 막혔어요. 아니, 뭐 자꾸 막힙니까? 자, 일단은 뮤탈리스크 스코지 다시 한번 재정비하려는, 야, 또 재정비했어요. 또 재정비했는데, 아니, 재정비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SCV인가요? 리페어 왜 이렇게 하나요? 자, 가야죠. 이제 끝내야 됩니다. 이거 저글링은 본진 들어가고, 이거 저글링은 앞마당 타격하고, 이러면서 양방치기를 좀 나와줘야 돼요. 자, 황재성은 이거 지면 조금 애매한데요. 컨을 못해서 집니다, 이거를. 와, 미컨 잘하는데요, 이은유. 아, 황재성, 첫 번째 광탈자가 나오는 순간입니다. 황재성, 뮤탈리스크 다 바뀌면서 이거는 GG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GG. 이은유가 결국에는 최종전으로 가면서 권영근과 재매치 성사가 됩니다. 와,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